예, 안녕하십니까. 노재갑입니다. 10개월 만에 드디어 우리 바른산악회 회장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옥봉채 회장님, 산악회 회장님으로 모신 거 오늘 좋지요? 예. 제가 알기로 한 10회 정도 산악회를 했는데 우리 회장님 참 모시려고 노력을 우리 국장님하고 여러 관계자들께서 노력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계속 고사를 하셨습니다. 한 10번 정도 산을 갔다 오니까 우리 산악회가 좀 매력이 있는 걸로 좀 느끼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흔쾌히 수락을 하셔서 오늘 회장 취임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옥봉채 회장님 모시게 된 걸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오늘 우리 임시회장을 맡은 우리 이재극 부회장님 정말 우리 산악회를 위해서 노고가 정말 많으십니다. 우리 이재극 부회장님, 이 수석 부회장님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금 전에 우리 이복조 우리 시의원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우리 의원님들 여기 같이 시작 때부터 했던 우리 바른산악회 회원님들입니다. 항상 산악회 갈 때마다 하시는 말씀은 일반인들이 사실 우리 그 지역 의원님들 만나기 참 어렵습니다. 그 산에 오셔서 지역의 민원이나 또 의원님들 꾸짖을 일이 있거나 안 그러면 심부름 시킬 일이 있으면 이 산악회 같이 가면서 그거 다 푸시면 됩니다. 좀 뭐라 할 것이면 뭘 하시고 또 심부름 시킬 것이면 심부름 시키고 그렇게 해주시면 우리 산악회가 더욱더 앞으로 발전되고 또 우리 사고가 많은 발전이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참 그리고 사실 우리 산악회의 주 원동력은 여기 계신 여러 회원님들입니다. 우리 회원님들이 있기 때문에 1년도 안 된 우리 바른 산악회가 오늘 많은 회원님들을 모시고 또 회장 취임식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회원님들이 항상 같이 하는 이 건강하고 바른 이 산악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바른 산악회 우리 옥봉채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사뿐만이 아니고 부산에서도 어떤 산악회보다 알차고 바르고 우리 가족 같은 화목한 산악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옥봉채 회장님을 모시게 되어서 저 개인적 한 명의 회원으로서 정말 무한한 감사함을 느낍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우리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자, 다들 많이 시장하시죠? 자, 빨리 속도감 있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옥봉채 회장님과 함께.